아, 이거 대한독립 만세 그거 아니야?
저 뭐 한 날이야?
어린이날.
뭐?
그 3.1절이요.
그래, 3.1절. 대한독립 만세했는데 3.1절이잖아. 그지?
네.
됐어, 이제 손 내리고. 저기 이름이 뭐지, 우리 친구?
안서율이요.
서율이 선물 기억하세요.
안서율.
아, 서율이는 3.1절 누구나 아는데.
응.
자, 두 번째. 두 번째, 잘 얘기 들어요. 잘 얘기 들어요.
비 오는 거 같은데? 비 오는.
얘들아, 선생님 얘기 잘 들어봐.
네.
3.1절 날 민족, 우리나라의 대표가 33분이 먼저 만세를 준비했어요.
네.
그 33분이 준비했는데 그 중에 제일 대표가 이 앞에 계신 손병희. 따라해봐. 손병희. 다시 한번. 손병희.